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보로노이가 지금 이 전고점에서 저항을 어때요? 딱 맞고 조정이 살짝은 좀 깊게 나왔지만 재차 이 반등이 나오고 있죠. 자, 지금 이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뻔하게 이렇게 보이는 지지선은요, 오히려 이렇게 확 깨버리면 기회로 삼고 대응하셔라. 제가 강조를 좀 드리고요. 왜냐면 이 의료 에이아이라는 테마가 이제 막 개화하고 있는 만큼, 자, 이런 조정은 테마가 이 소멸이 돼서 나오는 하락이 아니기 때문에 thank you하고 받아가셔도 좋다. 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애초에 이 이전 고점에서 저항을 딱 맞고 이 십만 원이라는 자 심리적 가격선까지 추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요, 결국 이런 cup with 자 핸들 이런 패턴을 완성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여러분들 맞춤 대응으로 오히려 수익을 더욱더 크게 키워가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께 먼저 제가 이 선물 하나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보로노이 보시면은요, 이천십오 년에 이 설립 이래로 다섯 건의 이 기술 이전을 딱 성공시키면서 이 에이아이 신약 개발 관련해서만큼은 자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 두각을 나타내는 회사거든요.
보로노이의 핵심 기술이 바로 이 인공지능과 신약 개발 실험실을 이 결합한 이 보로노믹스라는 자, 플랫폼이고요. 자, 이 플랫폼 기반으로 여덟 개의 이 신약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고 있고, 이제 폐암 치료제부터 이 임상 결과들 발표를 앞두고 자, 이런 상승이 나온 건데 이 모멘텀을 더욱 폭발력 있게 띄워줄 트리거, 자, 이게 하나가 딱 터졌습니다. 보시면 무려 자, 오천억 달러, 한화로 칠백삼십조 원 규모의 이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프로젝트인 스타게이트. 자, 여러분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스타게이트라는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자, 이게 궁극적으로는 신약, 어, 이 에이아이 개발이라는 가장 중요한 이 업적을 달성하겠다라고 밝혔거든요. 그 이후로 이렇게 샘 올트먼이 방한했을 때도 자, 이런 의료용 챗 지피티 개발도 시사하면서 에이아이 의료 관련주들 뭐 슈팅이 이렇게 좀 나왔었는데, 자, 이게 우리나라 이 테마성 랠리로 국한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어, 이런 미국 그 나스닥에서 요즘 가장 핫한 종목이죠. 의료 에이아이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바로 템퍼스 에이아이의 시장 관심이 자, 정말 이렇게 미친 듯이 쏠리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미국 정계 거물이자 이 투자의 이 귀재로 불리는 어, 이 낸시 로 펠로시가 자, 콜옵션을 매수했다. 자, 이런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시장을 들썩들썩이게 만들 정도거든요. 자, 이분이 이 엔비디아가 어, 딥시크 충격으로 폭락하기 바로 그 직전에 이 엔비디아를 매도하고 선택한 게 바로 이 템퍼스 에이아이라는 거죠. 자, 지금 우리나라는 아직 이제 막 개화하고 있는 의료 에이아이 섹터고, 뭐 지금은 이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쏠려 있지만 슬슬 우리 에이아이 쪽으로, 의료 에이아이 쪽으로 수급 이동이 이제 막 나오고 있는 만큼, 자, 실제 실적이라든지 뭐 글로벌 빅파마들과의 이런 계약 체결 이슈들이 하나하나 나오면서 본격적인 커다란 파동을 자, 그려내기 전에 미리 시점에서 대응을 해서 여러분들 더 큰 수익을 가져갈 그 절호의 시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보로노이도 폐암 치료제부터 임상 결과들 발표 앞두고 있단 말이죠. 자, 그 기대감이 추세적인 이런 상승을 길게 이어가다가 급하게 이런 골을 하나 깊게 파고 두 달 정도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재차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이쁜 이런 컵 모양 하나를 만들었죠. 그리고 이 전고점에서 다시 조정이 이만큼 나오고 있는 딱 대표적인 커다란 시세를 만드는 바로 이런 cup with handle 패턴. 자, 이런 패턴을 어, 완성하고 있는데, 자, 항상 이런 패턴은요, 제가 세력이 만드는 패턴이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결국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지지받고 이렇게 이 자리를 돌파하는, 자, 이런 추가 상승이 충분히 나올 만한 호재 하나도 역시 자, 이번에 열릴 미국 암학회에서 터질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수익을 정말 크게 챙겨갈 수 있는 시점이고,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바로 이 매수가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여기에 제가 확보한, 확보한 이 숨겨진 호재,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뜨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여러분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말씀드린 중요한 내용들 하나하나 전부 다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걸 영상에서 직접 노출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 연락처로요. 이 종목명 보로노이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이 파일 정말 답장 꼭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 문자 남겨주신다고 따로 뭐 제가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 자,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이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이 메이저 수급들의 매집 흔적들 하나하나 어, 체크하면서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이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전부 다 여기다 적어놨다는 거고요. 자, 오 번 페이지 호재 내용 적었다고 말씀드려놨는데 이거 터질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고 끝나겠습니까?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터트릴 때 자, 어, 상승각도 올리고 급등 나오면서 이 과정 속에서도 뭐 속임수 이탈이든 아니면 뭐 투자 경고든 나오면서 최종 목표가까지 딱 도달을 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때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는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흔들어 버리면 그때마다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올릴 때 터뜨릴 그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막연하게 그냥 올라가는 거라든지 어, 따라갈까 말까 고민만 하시지 마시고요. 자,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이 보로나이 보로노이라고 종목명 다 적어주셔도 되는데, 자, 조금이라도 더 빨리 여러분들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맨 앞에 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정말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핵심 요약본 정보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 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도 아, 좀 빠져야 되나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예전에 고점에서 물려서 정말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어 우리 주주님들도 절대 포기할 때 아니고, 그렇다고 막연한 기대만 갖고 이렇게 올라갈 때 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쳐버리면 이렇게 그 뒤에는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자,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자, 이렇게까지 열과 성을 다해서 말씀드리는 그 이유가 있는 거니까요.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자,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한다거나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랄게요. 자, 앞으로 많은 찌라시들 뭐 재탕 뉴스 나오면서 주가 올라가나 마나 이런 식으로 할 텐데, 여러분들 자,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나올 때가 마지막 진짜 파동 나올 때다. 자, 적혀있는 이 찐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보로노이가 자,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하실 수 있도록 자, 문자 지금 바로 보라고 아니면 보로노이도 좋고요. 어쨌든 편하신 대로 문자 남겨주셔서 이 정확한 호재 내용과 더욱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좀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어, 어려운 시장이지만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 수익 그리고 자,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